일찍 심은 옥수수는 벌써 다 수확을 하고 이렇게 절반 정도는 한 보름 정도 늦게 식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름 정도 있으면 옥수수가 또한 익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중간에 보시면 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옥수수를 키울 때 저는 풀과 함께 옥수수가 자라도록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잠시 보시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지금 중간 골을 다 풀을 자르고 나니까 저 끝부분까지 보입니다. 지금 이 골도 끝부분까지 보이지만 이 골 같은 경우는 끝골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옥수수가 이렇게 풀들과 함께 자라다 보니까 아주 풀들이 옥수수와 함께 자라다 보니까 아주 싱싱하고 맛있는 옥수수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옥수수를 잠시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싱싱하게 풀과 함께 이렇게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풀 속에서 자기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하다 보니까 옥수수가 더 싱싱하고 더 맛깔난 그런 옥수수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갑니다. 사실 지금 무더위에, 찜통 무더위에 이렇게 풀을 깎고 있느라면 땀이 말도 못하게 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재배한 옥수수를 맛있다고 후기를 남겨주시고 댓글을 주시고 전화를 주시는 부분에서 더 저도 힘이 납니다. 지금도 보시게 되면 여기도 풀을 일단 대부분 제거한 상태입니다. 제초제를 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풀을 깎고 또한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 옥수수가 맛난 옥수수가 탄생되는 것 같습니다. 보름 정도가 있다 보면 또한 맛있는 옥수수를 또 수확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맛난 옥수수를 만나시려면 삼도봉농장 아니면 올댓오가닉 해서 검색하시면 이렇게 싱싱하고 맛난 흑찰옥수수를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밭 주변도 이렇게 풀을 깎아서 제초제를 치는 것이 아니라 풀을 깎아서 직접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삼복더위에 이 찌는 더위 속에서도 풀을 깎고 있습니다. 풀을 깎고 있다 보면 구슬과 같은 땀이 줄줄 흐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이 옥수수들을 위해서 깎고 풀을 깎고 김을 매줘야지만이 맛있는 옥수수가 연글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가서 지금도 옥수수 밑을 풀을 깎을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